거를 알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서 일 년 정도 다니다가 생각이 들었던 게 대기업이라고 참 좋은 거는 아니다라는 걸 들었어요. apply를 해서 어, 운 좋게 승진을 해가지고 또 여기에 입사를 하게 되었어요.
음. 음, 어, 요게 포인트네요. 음, 그 다들 궁금해하잖아요. 혹시 그 큰 회사는 베네핏이 어떤가 그런 것도 많이 궁금해하시는데
솔직히 없다고 하면은 거짓말인 것 같아요.
혹- 혹시 요즘에 음, 관심사가 따로 있으십니까?
사회초년생이고 또 집
아, 이거 한 시간으로 모자라겠는데요.
아,
혹시 뭐 취미는요? 취미 좀,
제 고양이가 두 마리 있다 보니까 고양이랑 같이 노는 거 아니면은 사실 취미가 딱히 있는 거는 없어요. 그냥 진짜 집에 있는 거 좋아하고 집 꾸미는
음, 음. 또 다른 고민을 또 하고 계시네요. 또 다른 차원의 고민. 아, 갖고 있는데 못 푸는 거랑 안 갖고 있는데 하려고 막 바등바등 하는 거랑 또 다르죠. 아, 아, 어렵구나. 네. 이게 여, 아, 그 정도로 스트레스 받으셨어요?
흰머리가 많이 났어요. <laughs> 네, 흰머리가 다들 놀랄 정도로 엄청 많이 나가지고.
음, 역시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. 네.
네.
음, 알겠습니다. 네. 어, 이렇게 해서 일단은 간략하게 우리 현경님에 대해서 알아봤고, 또 요걸 토대로 어, 방송용 질문지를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만간 뵙도록 하겠습니다.